아, 걔 개사기 캐릭 아니야.
뭔 개사기야. 아니지.
이, 이 캐릭 인기 개 많은 거 알아?
그니까 하는 거야. 어릴 때 인기 짱이었다고.
아우, 로얄 짬뽕!
로얄 짬뽕! 로얄 짬뽕!
오우, 음, 헤드샷!
<laughs> 로얄 짬뽕! 로얄 짬뽕! 로얄 짬뽕! 아, 로얄 짬뽕! 로얄 짬뽕!
아니, 야다!
오, 뭐야, 뭐야, 뭐야! 어떻게 했어? 간다. 점프!
뱃살 튀기기! 아, 아, <laughs> 뱃살 튀기! 아.
<laughs> 호요요!
오!
호요요!
오차. <laughs> 와다!
안 돼! 안 돼, 내 주인공 데려가지 마.
Yes, baby.
안 돼!
로얄 짬뽕!
<laughs> 어떻게, 야, 막기 힘드네.
한번 막아봐라. 로얄 짬뽕! 로얄 짬뽕! 오, 로얄 짬뽕! 어, 뭐야, 병, 빗살!
뭐야?
와! <laughs> 얘도 데려가야지.
비인기 캐릭터 해야겠다.
아씨.
시댕.
우와, 처음 보니까.
코라이나! 이제 코라이나!
아, 벌써 죽었다니.
푸뇨 컷!
<laughs> 오, 뭐야, 이 새끼.
아! 내가 이기지.
아, 진짜.
아!
얼마나 빨리 눌러야 되나. 아, 왼손이야, 그런가?
빠탱! 바로, 바로!
아, 안 돼.
좋았다! 푸니오, 아줌마한테 와라.
아, 네. 아, 미친. 퓨.
바로 막, 아!
여기, 여기쯤? 퓨. 어허!
어.
아, 그만 좀 눌러라, 좀. 아, 아, 이 새끼 봐라? <laughs>
<laughs> 환술이다! 어, 어, 아우, 아, 아우, 아우.
아! 어?
나이스.
아, 맞았는데. 아, 피, 필살기는, <laughs> 아니, 얘를 왜 들어가는 거지?
일로 온나. 아저씨 총 좀 보여줘. <laughs> 통통통.
어우씨.
<laughs> 뿅뿅뿅.
아,
<laughs> 뿅뿅뿅.
아, 왜 앉아?
<laughs> 뿅뿅뿅. <laughs> 짱똥땡. 로얄 짬뽕.
아, 간다!
오.
아줌마 필살!
아!
어, 알겠지?
개소리 하지 마!
어허! 간다! 뽕!
아!
야. <laughs>
아, 내 로얄 짬뽕.
잠깐만, 그 로얄 짬뽕 두 개 들어가면? 오!
더블 짬뽕!
<laughs> 오, 이게 두 명이 되는구나.
<laughs> 더블 짬뽕 됐네.
<laughs>
아이.